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입니다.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일월 이십날 월요일 열 시 십이 분이고요. 자, 우리나라 시간이기 때문에 트럼프 취임식인 일월 이십일은 내일이 되겠죠? 그쵸? 이해하시죠? 예. 아, 내일 이제 트럼프의 아, 취임을 앞두고 일단 살짝 조정을 받고 있는 듯한 느낌이 나고 있는데요. 자, 지금의 조정을, 아, 이제는 뭐 끝났구나. 트럼프 취임 전에 우리가 급락이 나오고 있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과거, 어, 제가 비트코인의 이티에프 신청 이후의 움직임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여러분들과 앞으로 도지코인이 어떻게 날아갈 건지 다시 한번 좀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사실상 제 개인적인 소견에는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솔직히 마지막 저점, 피날레를 위한 마지막 저점 자리를 한번 다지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바로 일 달러 출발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아, 이 관련된 모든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영상 중에는요, 지금 보시다시피 업비트 기준 엄청난 단타 폭등 랠리가 나오는 종목들이 거의 매일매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의 매일 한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 그러한 종목들만 잡아다가 매매를 하셨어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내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고선생 직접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트레이딩을 했던 종목 또 하나 공개해드리죠. 바로 주피터입니다. 지금 매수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렸죠. 아래 보시면 거래량이 폭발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엔 거래량이 없었어요. 이러한 종목들 매수 타점 정확하게 같이 공유합니다. 어떻게 공유하죠? 문자 공유합니다. 그냥 단체 문자입니다. 누구한테 보내는지도 잘 몰라요. 그리고 앞에 하나만 더 적어볼까요? 무료 단체 문자 보내고 있습니다. 팩트고요. 이러한 주피터와 같은 종목들 최근에 많이 종목 가져와서 매매하고 있고요. 저점 제대로만 잡았어도 현재 시점 오십 퍼센트의 수익 현재 챙겨가고 있다. 이것을 신청하시게 된다면 단체 문자가 발송이 되고요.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죠. 이 개인 번호로 언제든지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신청하는 즉시 바로 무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한번 보실까요? 우리에게 네 번의 수익을 가져다 줬던 바로 골드입니다. 어드벤처 골드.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 제대로 내가 저점과 고점을 잘 잡으셨다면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다라는 거죠. 근데 반대로 꼭지에서 소문 듣고 이제 한번 사보자 라고 하셨던 분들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을 봤을 겁니다. 다른 사람은 백 퍼센트의 수익, 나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의 손실, 토탈 백삼십 퍼센트의 엄청난 손실을 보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단지 타이밍이 안 맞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잘못한 게 아닙니다. 따라서 제가 그 타이밍을, 저점과 고점의 타이밍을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예, 거기에 영상 중에라도 신청해 주시면 바로 단체 타점 나오자마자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물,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차트 한번 봅시다. 제가 지난번 이야기 드렸죠. 여기서 상승, 부딪힘 내려갔고, 여기서 또 받침, 받침, 또 상승, 뚫고 올라갔는데, 뚫고 올라갔죠? 그런데 다져주는 기간이 조금 더 있어줬으면 좋겠다. 근데 얘는 다지다 못해 그냥 아예 그냥 가루를 만들어 버렸네. <laughs> 좋아요. 좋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내려간 게 되게 의도적인 것 같아. 뭔가 숨기고 있는 듯한 느낌 안 듭니까? 내가 진짜라는 사람들은 보면 자꾸 숨겨, 자기가. 그래, 그건 뒤에 딱 만들어놔. 그러다가 어, 나 공부 안 했어 이거 자꾸. 학생들 기준으로는 아, 공부 안 했어. 아, 나 몰라 몰라 이러다가 뒤에 엄청나게 공부해가지고 나중에 시험 보면 이렇게 잘 돼 있고. 사업하시는 분들이 그거죠. 아, 요즘 힘들어 죽겠어. 다 힘들대, 다 힘들대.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땅을 또 이만큼 사셨어. 왜? 뒤에 이만큼 준비하고 계셨거든. 겉으로 보기에는 하락처럼 보이지만 이게 하락이 아니라는 거예요. 숨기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정부가 지금 이제 새벽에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새벽에 등장을 하게 되면 가장 큰 수혜를 보는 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죠. 뭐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거부할 수 없는 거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일론 머스크는 그 뒤에서 본인이 갖고 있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갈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대놓고 꺼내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쵸? 대놓고. 우리나라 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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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 아저씨가 양평 있죠? 양평? 대놓고 꺼냈죠? 그러니까 역, 역발상으로 지금 감옥 가 계시잖아. 결국에 이걸로 시작돼가지고. 에? 불신. 지금 제가 봐도 선거 쪽에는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좋은 명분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너무 불신이 많다 보니까 이 모양 이 꼴이 된 겁니다.
이거 싹 숨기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치고 갈 때 강하게 베팅. 그죠? 지금 그렇다면은 만약에 영 점 삼까지 내려온다고 가정하면 여러분들이 걱정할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떻게 해서 돈을 마련하지 이거? 이 자리에서 내가 베팅을 해줘야 되는데 돈이 없네, 돈이. 그 돈을 마련할 것을 걱정하셔야지 올라가는 거에 대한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미국 부채 불이행 위헌. 비트코인의 유일한 해법. 왜죠? 비트코인으로 미국의 부채를 약 삼십 퍼센트 낮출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굉장히 똑똑하신 분인 거 다들 아시잖아요. 비트코인이 해법이라니까. 근데 비트코인은 어떻죠? 이만 천 개로 제한이 돼 있잖아요. 이천, 아, 이천백만 개. 죄송합니다. 이천백만 개. 그러니까 중국이 가져가기 전에 빨리 가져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 막 들어와서 만들려고 하자, 하는 겁니다. 다른 게 없어요. 그가 온다. 트럼프 취임의 경계감과 기대감 교차. 아니 왜 경계감이 있는 거죠? Thank you. 아니 경계감으로 인해서 눌러주면 thank you죠 뭐. 뭐 어차피 올라갈 거 다 아는데. 에? 세 살배기 어린아이도 압니다. 이제는 비트코인이 정답이라는 걸. 아직도 모른다는 것은 똑똑하신 분들이겠죠. 왜 의심이 많으신 분들이니까. 의심하면 돈 못 벌어요. 그냥 가져가는 겁니다. 지금 여 상태에서 돈을 마련하는 게 더 걱정인데 요 시드 자금 마련하는 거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릴게요. 이번엔 제대로 베팅 하셔야 되는 겁니다. 엄청난 시드 자금을 잡아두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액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 액션을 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받으실 겁니까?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이거 계속 모니터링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삶이 있는데 잠 안 주무십니까? 예, 저는 개인적으로 잠자기 싫어요. 돈 버니까 물론. 그리고 저는 이게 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같이 함께하는 동료들이 이것을 돌아가면서 계속 모니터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한 저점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강한 매도 타이밍이 나왔을 때도 수익 실현에 대한 자리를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액션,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액션을 취하십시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언제든지 액션 취하면 바로바로 받으실 수가 있고요. 늦은 시간까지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이야기 드릴 수가 없죠? 베이비 도지코인 최고의 밈코인 이천이십오 년도. 내가 만약에 밈코인 이천이십사 년도에 놓쳤다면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이제는 담아두셔야 합니다. 담아. 어떻게? 무료 airdrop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단타를 통해서 일억 프로젝트 이야기까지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보죠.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 수량은요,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칠일부터 물량 소진 시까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물량 전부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종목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도지코인의 폭등으로 인해서 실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마지막 남은 밈코인이라고 불리는 베이비 도지코인, 최소 백 배에서 만 배까지 천만 원 투자 십억에서 백억까지 만들어줄 수 있는 최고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수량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무료로 고선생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접속하셔서 인생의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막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 종목, 뭐라고요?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제가 바에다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